어. 어. 먹었잖아. 교들, 교들, 교들. 떨어졌냐? 그냥 아니야? 먹었냐? 먹었냐? 잘 먹었냐? 맛있냐? 해안계 햇살, 밤새계 샛별, 새로 태어난 새, 샛별과 햇살이야. 내게 행복의 의미를 가르쳐주는 애들이야. 우리 오래오래 잘 살자. 어. 다시는 펫샵에서 개 사면 안 돼요. 두 번이나, 아유, 한 번은 요크셔 사갔다가 전염병 걸려갖고 병비 삼백만 원 들이고, 한 번은 충무로에서 텔레그레하운드 암컷 수컷 샀다 다 둘 다 다 죽었지. 아, 나 씨. 병원, 병원비도 돈만 날리고 환불도 안 해주고 이 나쁜 놈들. 지가 죽여놓고. 절대로 펫샵에서 살면 안 돼.